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생생한 회의 현장의 영어를 알려드리고 있는 Vivid English Guide 루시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Day 9, 벌써 아홉 번째 날이 되었죠? 답변 거절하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회의하다 보면 항상 답을 주고 싶지만 줄 수 없는 내용이 있고 여기까지밖에 못 주는 그런 답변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 필요한 표현들을 종류별로 한번 배워볼 텐데요. 첫 번째, 주제와 맞지 않을 때 답변 거절할 수 있겠죠. 아, 오늘과는 관련 없는 질문은 받지 않겠습니다. 관련이 없네요. 한번 그런 답변 거절해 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요. 어느 수준 이상의 답변이 안 될 때, 아, 요 정도밖에 답변이 안 될 것 같아요. 답변하고 이게 답니다. 이렇게 말할 때도 쓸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나중에 다루게 될 부분일 때, 아, 그건 말이죠. 바로 다음 세션에서 말할 건데 이따가 한번 들어보시고 질문하시죠. 이렇게 세 가지 표현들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주제와 맞지 않네요 라는 표현 배워볼게요. 그 질문은 오늘 회의와는 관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질문은 제가 답변하는 게 어울리지 않네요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정중하게 거절하는 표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그 질문은요. 지금 당신이 하신 그 질문, the question은 별로 관련성이 없어요. Is not really relevant to today's meeting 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 meeting이 아니고 지금 제가 presentation 했어요. To today's presentation, to today's 뭐 그런 게 있죠. conference 이런 식으로 좀 큰 규모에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question is not really relevant. Relevant to today's meeting. 네, 좋습니다. 자, 한번 이어서 빠르게 해볼게요. The question is not really relevant to today's meeting. 네, 잘해주셨습니다. 자, 뭐 presentation 뭐 이렇게 쓰시면 되죠. Report 뭐 등등등. 오늘의 무언가와 어울리지 않을 때 무언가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관련성이 없습니다. 라고 할 수 있지만 it's not really related. 아, 또 더 쉬운 단어들이 있죠.
It's not really related to today's meeting. 이렇게 하셔도 똑같아요. Relevant 어려우시면 이게 조금 더 뭐랄까요? 정말 걸맞는 영어를 잘 구사하는구나에 가까운 단어일 수 있겠지만 이거 뭐 당연히 더 편하게 쓰시면 이걸 쓰셔도 상관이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아니 지금 하시는 발언은 어울리지 않네요. The comment, 뭐 the topic, 그 주제 별로네요 오늘. 이런 식으로 주어를 바꿔주시면 그것이 어울리지 않네요 라는 식으로도 바꿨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장 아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문장 확인할게요. 두 번째는 답변에 한계가 있을 때, 아 오늘은 여기까지, 왜냐하면 비밀이에요. 이럴 수도 있지만 여기까지밖에 연구가 안 됐어요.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답변의 한계를 말하는 표현 배워볼게요. 자, 현재로서는 그 정도까지만 답변 드릴 수 있겠습니다. That's all. 그게 답니다. 왜요? 제가 말할 수 있는 거. That's all I can say. 자, 그게 다예요. 내가 말할 수 있는 다예요. 그게. 그쵸? 언제요? 지금 현재로서는. At the moment. 그쵸? 이렇게 해주시면 아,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드릴 수 있는 답변은 죄송하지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시간을 주세요. 이거밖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뭐 이렇게 할 때도 That's all I can say at the moment. I'm very, very sorry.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식으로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That's all I can say at the moment. 좋습니다. 이게 현재로서는 이란 표현을 쓸 수 있겠죠. 이어서 해볼게요. That's all I can say at the moment. 네, 잘해주셨습니다. 자, 현재로서는 이라면 지금으로서는 이거밖에 안 된다는 얘기지만 예를 들어서 That's all I can say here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At the moment는 현재로서이지만 이 자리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이게 답니다. 이 자리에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조금 더 높은 간부들과 얘기하도록 할게요 라든지 지금은 이 자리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사람들, 외부 사람들이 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말 못하겠습니다 할 땐 That's all I can say here. 여기서 할 수 있는 말은 이게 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선 중요한 건 I can say가 all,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다 했다. 여기까지가 한계다를 보여주는 거예요. 하지만 한계라는 표현 없죠. 하지만 이렇게 That's all I can say at the moment, That's all I can say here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여기까지가 한계입니다라는 표현을 충분히 아주 정중하게 하신 거기 때문에 얼마든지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문장인 것 같습니다. 활용해 주시길 바라고요. 세 번째 문장 볼게요.
자, 정보가 부족해요. 아, 정말 죄송한데 제가 정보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 못 다루겠습니다. 그런데 다음 회의에서는 다뤄볼게요 라든지 다음 세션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답변을 유보하는 그런 개념이겠죠. 자, 필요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더 이상 이야기는 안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할 수가 없어요. We cannot. 우린 할 수 없습니다. 무엇을 할 수 없어요? 이야기할 수 없어요. Discuss it. 언제요? 오늘요. Today. 왜요? Due to, because of, lack of information인데 필요한 정보, necessary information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한계입니다. Maybe next time, maybe in the next meeting, 다음 회의에서는 어떨까요? 이렇게 표현하시면 더 좋겠죠. 추가적으로. 일단은 여기서는 어떤 걸 표현한다? 오늘은 안 되겠습니다. 왜? Due to lack of necessary information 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We cannot discuss it today. 네, 좋습니다. Due to lack of necessary information. 네, 잘하셨습니다. 자, 지금 회의할 때 더 이상 얘기할 수 없는 이유가 뭐라고요? Information이, 필요한 information이 lack of, 부족하다고요. 그쵸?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cannot discuss it today due to lack of necessary information. 네, 잘해주셨습니다. 혹시 조금 천천히 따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멈춰놓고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여기서 발음이 조금 꼬일 수 있는 건 necessary information. 액센트를 정확하게 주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Lack of necessary information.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좋아요. 근데 당연히 여기서 얘기할 수 없는 이유는 다양한 게 있겠죠. Due to가 짧아서 좋지만 너무 다양하게 쓰면 제가 헷갈릴 것 같아요. 그럼 because of 쓰시면 되겠고요. 그렇죠? Because of, lack of 이렇게 of가 두 개 나오는 걸 사실은 문장상에서는 좋지 않지만 뭐 회화상에서는 크게 뭐 눈살 찌푸려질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써도 됩니다. 자, 뭐 due to lack of necessary information 이거 말고 아니면 due to because of our computer broke down. 컴퓨터가 고장났기 때문에 더 이상 언급하거나 이야기하는 게 힘들겠습니다. 우리 microphone, 마이크가 고장났기 때문에 잠깐만 쉴게요. 이렇게 할 때도 쓸 수 있겠죠, 여러분? 좋아요. We cannot discuss it. 일단 이 it은 뭐예요? 지금 귀하가 나에게 하신 질문이십니다.
그쵸? 이거 오늘 얘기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땡땡땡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세 가지 문장 배워봤고요. 세 가지 문장 중에서 plus one case studies 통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정보가 부족해요. 죄송하지만 여기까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더 이상 information 없거든요. 질문은 거기 답변을 충분하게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We cannot discuss it today due to lack of necessary information. 인데 이렇게 말하면 너무 성의 없죠? 아, 죄송해요. 안 될 것 같아요. No information, sorry. 이러면 뭐야? 질문자가 그렇죠. 좀 난감해지겠죠. 그래서 아, 유감스럽지만 it is regrettable, but 아, 유감스러운데 오늘은 안 되겠네요. 아이고, 어떡하죠? 이런 분위기를 풍겨줘야 질문자가 안 난감하고 덜 민망하고 이해해주고 싶겠죠. 아, 오늘은 안 되는구나. 이해해드릴게요. 이런 마음이 들게끔 하나만 더 해도 돼요. It is regrettable. 아니면 이것도 어려워요? I am very sorry to say this, bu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아, 정말 죄송한데 오늘은 information이 부족합니다. 다음에 대답해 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 얼마든지 이해해주고 싶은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냥 no, sorry, we don't have enough information for today. 이러면 뭐야, 좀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한마디 한마디 더 하는 게 유창성뿐만 아니라 영어를 쓰실 때 매너까지도 대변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꼭 하나씩 외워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U&I 시간 가져볼게요. 네, 오늘 U&I 시간에서는 다양하게 무엇 무엇 때문에, 무엇 무엇 덕분에 라는 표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누구 때문에, 누구누구 덕분에 이런 표현 아신다고요? 뭐가 있죠? 그렇습니다. 아주 많이 쓰는 because of가 있겠죠. 자, 이거 말고 제가 많이 같이 알려드린 게 뭐가 있었어요? 바로 due to가 있었죠. 무엇 무엇 때문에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무엇 무엇으로 인해. 그런데 이제부터 나오는 것들은 새로운 친구들일 거예요. 한번 바로 볼게요. By virtue of, 무엇 무엇 덕분에, 때문에. 그럴 때 virtue of라는 표현도 쓰는구나. 이런 것도 혹시 because of, due to가 지겨워지신 분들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죠? 앞에 by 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번째는요. Thanks to. 자, 예를 들어 제가 회의 영어를 왜 이렇게 잘하냐면요. Thanks to Lucy 이라면 Lucy 덕분입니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 거겠죠? 한번 요 말씀 한번 연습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네요. 그쵸? 네, 오늘도 저와 함께 crossword puzzle 통해 오늘 배우신 voca 정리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오늘은 3번이 이렇게 혼자 cross 길게 있으니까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형용사고요. 필요한. 아까 제가 우리 information이 부족한데 어떤 information이었죠? 필요한 information이 부족했었죠. 지금 답변에 필요한 information이 없어요. 그래서 necessary라고 했죠.
자, 우리 지난번에 불필요한 할 때 뭐 했었죠? 앞에 un을 넣었었죠, 여러분. Un이 앞에 들어가면 반대 뜻이 됐어요. 그쵸? 그래서 불필요한은 un으로 추가했다. 이거 voca 들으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자, 한번 복습해보고요. 자, 바로 1번 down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유감스러운. 여러분, 아까 제가 case study 때 말씀드렸죠. 아, 참으로 유감스럽지만 오늘은 information이 없어서 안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자, regret. 이건 다 아시죠, 여러분? regret 뭐예요? 후회하다. 그쵸? 근데 유감스럽다는 그럼 어떻게 regret, 뭐 regretly 이렇게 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regrettable라고 합니다. 여기에 t가 하나 더 추가되는 게 키포인트죠, 여러분? 이것도 알아두시면 스펠링 할 때 안 틀릴 수 있어요. regrettable. 유감스럽게도 제가 오늘은 없네요. 이렇게 표현했었고요. 2번 down 이어서 볼게요. 관련이 있는, 제가 아까 이거 똑같은 말로 뭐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더 쉬운 거, 많이 쓰는 거. related 있었죠. 근데 오늘은 relevant 배웠었어요. 그쵸? 자, 이거 동의어가 뭐가 있다? 이렇게 빼서 쓰죠. related. 자, 근데 related는 좀 다른 게 뭐냐면 relate 뭐예요? relate, 관련 짓다, 관련 있다라는, 그쵸? relate, 관련성 있는 동사로 쓰는데 d를 붙여서 형용사로 바꿨었다면 이거 자체가 바로 형용사죠, 여러분. 그거는 알고 계시면 더 좋고요. 자, 바로 4번 down, A로 시작하는 거 피하다. 오늘 주제가 뭐였죠? How to avoid answering a question 이었어요. Avoid. 피하다입니다. 자, 마지막 이거 L로 시작하는 거죠? 자, 5번 볼게요. 자, 부족, 결핍, lack of information이라고 했었죠? 결핍, 부족, lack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주 많은 단어를 오늘 배운 걸 알 수 있죠. 그쵸? 그리고 추가된 단어도 많이 배웠으니까 꼭 복습하시길 바라겠고요. 바로 오늘 배운 세 가지 문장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이 없어요. 질문이 관련이 없네요. 오늘 회의와 그 질문은 the question은 관련이 없습니다. Is not really relevant. 어디에? 오늘 회의와 to today's meeting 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것과 요것을 잘 바꿔주시면 얼마든지 다양하게 쓸 수가 있다. 어떨 때? 관련성이 부족할 때, 떨어질 때, 없을 때. 맞죠? 자, 두 번째 볼게요. 답변의 한계. 아, 이거는 오늘 답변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진행 중입니다. 이럴 때.
현재로선 그 정도까지 답변만 드릴 수 있겠습니다. That's all. 이게 다예요. I can say. 제가 말할 수 있는, 답변 드릴 수 있는 언제? 현재. At the moment. 그래서 that's all I can say at the moment 이라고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이 정도면은 제가 여기서 할 수 있는 말은 이게 답니다. 혹시 다음 기회가 되면은 추가적인 정보 드릴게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자, 정보가 부족해요. 필요한 정보 부족해서 오늘 이야기는 힘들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이폰 6 쓰고 있는데 8에 대한 정보를 주세요. 아니, 지금 7은 모르겠지만 8은 꿈도 안 꾸고 있는데 무슨 소리? 없어요. 필요한 정보가 부족합니다. 하실 때 우리는 이야기 나눌 수가 없어요. We cannot discuss it today. 오늘은 안 돼요. 왜요? Due to 이유는요. Because of 다 된다고 했죠. Lack of necessary information. 필요한 정보가 lack of 부족하기 때문에 due to 나왔죠. 안 됩니다. 우린 discuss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죠. 자, 이렇게 세 가지 경우에 따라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문장을 배워봤습니다. 아시죠? 꼭 복습하셔야 되고요. 다음 시간에는 how to agree on something. 우리가 동의를 하는데 Okay, I agree 이라면은 그래, agree 하는 건 알지만 어떤 부분에 agree하고 어떤 부분에 agree 하지 않는지를 표현할 수 있어야겠죠, 여러분. 회의할 땐 그게 되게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 표현들 배워볼 테니까요. 복습 꼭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Goodbye.